자, B면 들어갈게요. 알파벳 5의 숫자 4자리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주소 달아줍니다. 마찬가지로 환경 설정, 기계 원점 복귀, 그 다음에 공구 선택, 그 다음에 주축 최대 회전. 얘 같은 경우에는 좀 회전수를 좀 저속으로 해주시라고 했고, 주속 일정죠. 시작점은 105, Z는 5점 잡아야겠네. Z. 그 다음에 G72 단면 화삭 사이클 W값 1mm 잡아주시고 R5 N08, 그다음 G72 P값, Q, U값, W값, F값 들어갑니다. N10번 G42 G00 X는 마이너스 2점, Z 2점 들어가시고요. Z 0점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X는 R5에 파이 20에 R5니까 X 10만큼 올라가 주시고 G03 X는 20 마이너스 5 R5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 G01 X는 56까지 올라가 주시면 G03 X는 60에 Z-7에 R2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 G01 Z는 마이너스 11만큼 들어가 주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X는 100까지 올라갑니다. 그 다음에 X는 120에 Z-12 13만큼 가주시면 되겠네요. 23. 그 다음에 X는 137까지 올라가 주시고 40에 G03 X는 140에 Z는 마이너스 1.5, 1.5면 24.5, R 1.5가 되겠네요. X는 140.04, Z는 마이너스 한 20도 가는 걸로 해서 버 제거 좀 해주시고 살짝 9, G09 X 150, 160점, Z 150점, 그 다음에 M05, M01 들어갑니다. 다 됐고요. 다시 정삭 G50은 생략할게요. S 100값, 100 정도만 올려주고 S값. G00, X는 150점, Z 2점, G70, P10, Q20, 0점에 N08, M09, G00 160점, Z 150점, M05. 이렇게 해서 B면도 완료가 됐습니다. 그래서 이거 갖다가 이제 좀 이따 시뮬레이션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